오늘은 수멜라 수도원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벽면에 있는 이런 곳이에요. Let's go. 회자 호텔 이쪽으로 조금만 나와도 view가 이렇게 멋있습니다. Wow. 저 앞에 고양이가 저를 에스코트 해주는데요. 도로는 위험해. 에이, 저 다리 보이나? 저 멀리? 우와, 엄청 멋있다. 심시티 같아, 심시티. 여기 이런 폐가가 좀 많은 것 같아. 다 부셔진 거? 아니, 오늘 수멜라 수도원을 가려고 했는데 가서 물어보니까 사람이 없대요. 사람이. 수멜라로 가려는 사람이 없다고. 그래서 우준겔 가는 티켓도 여기 바로 옆에서 살 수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우준겔 호수마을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수멜라 수도원은 못 가는 건가? 어떡하지? 아, 여기까지 왔는데 가야 되는데 거기? 우준겔 호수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버스 타고 돌아가는 것 같고요. 2시 45분에 버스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적힌 걸로는 그렇게 봤는데 지금 시간이 12시 15분이니까 2시 45분까지 여기로 오는 걸로. 잔잔하니 아름답다. 물이 반짝반짝 빛나고 저 앞에 오리들도 수영치고 산이 진짜 높아가지고 저 꼭대기에 집도 있어. 배고파가지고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이런 곳에도 모스크가 있네. 리틀 알프스. 헉! 산 중턱에 소들이 풀을 뜯고 있다. 한번 가볼까요? 오리가 엄청 예쁘게 생겼다. 와, 이런 곳이구나. 진짜 아름다운데? 저기도 마을이. 와, 이게 카메라에 다 못 담기는데 진짜 그림 같다. 아, 너무 아름다운데? 여기가 리틀 알프스라고 불리는 곳인데 트라브존에서 1시간 반 정도, 한 2시간 정도 버스 타고 오면은 올 수 있는 우준괼 호수 마을입니다. 여기 학교인가 본데? 학교네. 이런 데도 학교가 있네요. 되게 귀엽다. Merhaba. 날 너무 신기하게 쳐다보는데? 착하게 웃으면서 인사해주는 친구도 있고. 스테이크하우스 여기서 먹을걸. 개맛있어 보인다. 제가 왜 멍청하게 입구에 있는 곳에서 밥을 먹었을까요? 호수 view가 있는 음식점들이 그렇게 많은데. 저거는 저기 있는 학교 수업 시작한다는 벨소리 같아. 저거 아까 울리니까 애들 다 우르르 들어가더라고. 보이세요? 저기 폭포가 있는데. 오야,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오, 들소. 오. 나한테 박치기 하러 오는 줄 알았어. 오, 씨. 젖소인가 보다. 그냥 호수만 한 바퀴 볼라 했는데 저기 보면은 폭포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음. 짱 멋있다. 저기가 호텔 뒤라서 저기까지 못 갈 것 같고 다시 호수 둘레길로 가봐야겠다. 멋있다 진짜로. 와, 이 햇빛이 비치는 저 건너편 산의 view가, 게다가 지금 가을로 변하는 계절이라, 아닌가? 겨울인가? 하여튼 알록달록하니 진짜 이쁘다.
되게 이국적이고 우리 한국에는 이런 곳이 없을까나? 있으면 나 진짜 있으면 사람 엄청 많이 가겠지? 이런 데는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아쉽구만. 진지하게 호텔 뒤에 있는 폭포를 한번 보러 가야겠습니다. 아, 근데 저 호텔 뒤에 있어가지고 가도 되겠지? 아, 근데 길이 진짜 이쁘다. 와, 이 돌담길 봐. <coughs> 돌담길 옆에 잔잔한 시냇물, 그리고 뒤엔 산. 아, 너무 아름답지 않나? 내가 생각하는 이런 이상적인 집 위치 진짜 베스트. 아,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보는 걸로. 여기가 원래 사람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관광객들이. 근데 지금 비수기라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비수기가 좋다 확실히. 저분들 가는 거 봐야지. 물어보니까 600 리라라고 하네. 600 리라면은 한국 돈으로 한 4만원에서 5만원 사이? 너무 비싸. 600 리라야. 600야. 왜 출발 안 하시지? 장작 타는 냄새가 진짜 좋습니다. 잔잔한 호수에 약간 차가운 공기? 차가운 밤 공기? 거기다가 장작 타는 냄새? 게다가 잔잔한 호수? 게다가 조용한 여기? 게다가 공기도 엄청 좋고. 와. 트라브존에 오시면은 무조건 우준괼 호수 마을을 오셔야 됩니다. 저처럼 자연 좋아하고 그러신 분들은 더더욱 오셔야 되고, 진짜 잔잔하니. 근데 성수기 때는 오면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어. 아, 인어공주 살고 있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물이 되게 깊을 것 같다. 와, 너무 무섭다 갑자기. 무너지면 어떡하지? 그치만 아름답다.
아, 뭐야. 아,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구나. 에? 저 위에 구경하는 전망대도 있네. 오케이, let's go, let's go. 여기 앞에 길로 한번 해서 저 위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데도 있어? 아, 우준괼 호수마을 너무 마음에 드는데?
Çorap çorap işte.
아, merhaba.
Bir tane sana abi.
아, sorry, sorry.
Allah için ekmek yemek alacağım.
아, sorry, sorry.
Allah razı olsun abi.
아, 갑자기 양말을 파시네요, 저한테. 지나가다가. 난 양말이 있지롱. 필요하면 샀을 텐데 필요 없기 때문에. 와, 잠깐만, 이 길 너무 이쁜데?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런 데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대한민국 사실 다 안 둘러봐가지고 모르는 걸 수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벌써 힘들고. 저질 체력. 한국 돌아가자마자 운동 시작해야지. 아, 보이시나요? 저 아름다운 호수가? 오케이, 괜히 올라왔나? 꽤 높던데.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런 데 쓰레기 버리면 안 되지. 아름다운 건 담배꽁초도 있어. 너무하구만. 세상 어딜 가도. 이게 뭐냐? 이 풀은 이제 선사시대부터 이제 있었던 풀입니다. 하, 오케이. 아, 근데 이런데 벌레나 파충류 이런 거 되게 많이 살 것 같아. 되게 축축하고 땅이 이렇게 이끼가 많이 펴 있고, 이런 곳은 뱀이나 벌레, 파충류 이런 게 무조건 있을 것 같습니다. 설마 멧돼지 같은 게 나오진 않겠지. 오케이. 으아! 벌써 아름다운데?
이런 서늘하고, 제가 이게 알기로는 요 트라브존 쪽 지역이 그 유럽으로 따지면 이제 런던 그쪽 계절이랑 좀 많이 비슷하다고 내가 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구름도 많이 끼고 좀 비도 많이 오고 그렇다고 합니다. 자, 경사가 여긴 조금 빠꾸가 없는데요. 오케이, 불굴의 의지 한국인 가보자. 경사가 거의 한 45도? 한 40도는 될 것 같은데? 아, 위에 소리 보이나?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노래가 여기서 나오네. 와, 올라오길 너무 잘했다. 와, 호수가 진짜 뭔가 보석같이 반짝반짝거려. 잔잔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진심으로 노래 껐으면 좋겠다. 분위기를 너무 망치는데? 어? 저기 가보고 싶다. 여기 너무 아름다운데? 이끼 낀 언덕. 조심해야겠다 여기. 조심 조심. 우준괼 호수도 이쁘지만 이 호수에서 바라보는 옆쪽 산이 진짜 이쁜 것 같아 나는. 에? 뭐야? 여긴 뭐지? 다 호텔들인 것 같은데? 옆쪽 여기에서 운영하는 호텔들인 것 같은데 다? 와, 이런 데서 하룻밤 자면 진짜 괜찮겠다. 여기 소도 있어. 잔디에. <laughs> 아까 걔네가 여기까지 온 건가? 좀 다른 소 같기도 하고. 엉덩이 핥고 있기라. 엉덩이가 달아 없어지겠구만.
오, 미끄러워. 와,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른 아름다움이네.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산 저 위에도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는지 궁금하다. 여기가 반대. 보면은 이렇게 activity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많은데 아마 지금 비수기라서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 다. 미끄러우는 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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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아, 공기 하나만큼 진짜 끝내준다. 여기 공기 이렇게 담아가지고 가져가고 싶어. 쌀쌀함과 축축함, 시원한 공기, 잔잔하고 조용한 모든 게 모여가지고 완벽합니다. 여기서 아까부터 괴물 소리가 나길래. 에이, 뭐야? Hello. 안녕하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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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봐 볼기라. 에이, 엄청 많다 이런 거. Merhaba.
Merhaba kardeşim, hoş geldin.
Merhaba. 와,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다. 왜 photo spot이 있는지 이제 알겠다. 와, 진짜 대박인데? 와. 주문한 차이티는 여기서 10리라입니다. 10리라면 한국 돈으로 현재 환율로 750원 정도? 네, 그렇습니다.
점점 추워지네요. 확실히 여기가 북쪽이다 보니까 날씨가 훨씬 더 춥습니다. 되게 다 산골짜기 사이인 것도 있고 날씨가 점점 추워지네요. 으스스한데? 어, sorry. Merhaba. <laughs> 웃기는 분이구만. 지나가다 본 건데 터키 터칸 아웃도어 시네마라고 합니다. 이렇게 밖에서 영화를 보는 거야. 이렇게 돔 안에서. 저기 흰색 스크린이 있고 여기 이렇게 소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총 3개. 불은 켜져 있는데 문은 닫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오픈이 6시라네? 되게 늦게 오픈한다. 그럼 밤에 오픈하는 것 같아요, 여기. 밤 6시에 오픈하는 <laughs> 돔 시네마 밖에서 보는. 되게 신기하다. 근데 추울 것 같은데? 히터는 될라나? 길이 진짜 이쁩니다, 여기. 앞에 보여드릴게요. 차례. What a beautiful road that I never seen before. Hi, dog. 오리를 두 글자로, 오리가 얼었다. 이걸 두 글자로 하면 뭐가 될까요? 정답은 언덕. 여기 이런 곳이 있었네요. 이것도 안 내려가 볼 수가 없지. 내려가서 물이 얼마나 찬지 한번 수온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으짜짜짜. 누가 여기서 캠프파이어 했나 본데? 간다잉. 오, 야야. 오, 오씨, 오. 와, 진짜 떨어질 뻔했어. 진짜 떨어질 뻔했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오, 차. 엄청 차가운데? 2. 화장실 한 번 쓰는데 150원. 다시 왔던 곳으로 오면은 버스 타는 곳에서 다시 버스를 타면 됩니다.
새끼 고양이, 새끼 고양이. 에헤이. 우와. 만지세요? 에이? 완전 애긴데? 한 3, 4개월? 네. <laughs> 우준괼호수 갔다가 도착을 했는데 오면서 넷플릭스 계속 봤거든요. 바구니 같은 데다가 그 줄 바구니 같은 데다가 에어팟 넣어놓고 사람들 다 내리길래 난 내가 처음에 시작했던 곳이 아니라서 거기서 몰라갖고.